안녕하세요. 인공투석실이고요. 오늘도 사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어디가나 건강검진해야 돼요. 혈압 떨어지니까는 빨리 검사를 해서 사망신고 떨어져도 장기기증하라고 하는데요. 그 선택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언젠가는 검사를 해야 돼요. 혈압 떨어져도 무리하게 하는 병원 있으니까는 누군가 희생을 해야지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선택 여유가 없네요. 오늘도 치료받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입니다. 오늘도 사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화이팅입니다.